거기 잠깐. 구독이랑 좋아요는 누르고 오신 거죠? 연고는 어... 세 개 남았고 소독약은 뭐 아직 넉넉하네. 붕대는 거의 다 떨어졌는데. 응? 네, 보고실입니다. 아, 네네, 선생님. 학생이 다쳤다고요? 어, 어디가 다쳤어요? 아, 아, 그러면 다친 학생 보건실로 좀 보내주시겠어요? 네. 제가 상태를 봐야 제대로 진단을 할 수가 있어서요. 네네, 감사합니다. 네, 들어오세요. 어이구, 많이 다쳤네. 음, 아까 담임 선생님한테 연락 받았어. 많이 다쳤다고 듣긴 들었는데 심하게 넘어졌나 보네. 일단 이리 와서 좀 앉아볼래요? 와, 뭐 하다가 이렇게 다쳤어? 체육 시간에 운동하다가 넘어진 거야? 진짜 제대로 굴렀나 보네. 조심하지. 얼굴은 좀 천천히 하고 일단 다른 데부터 먼저 치료하자. 일단 다리부터 좀 볼까? 상처에 흙이 많이 묻었네. 일단 흙부터 좀 씻어내자. 선생님이 소독약 가져올 테니까 이 물티슈로 상처 주위에 흙 좀 닦아내고 있어. 대충 다 닦아냈어? 아, 티슈는 이리 줘. 선생님이 버릴게. 자, 이제부터 소독약을 상처에 살살 부을 거거든? 이렇게 하면 흙도 씻겨나가고 소독도 어느 정도 될 거야. 그, 근데 조금 따갑긴 할 텐데 조금만 참자. 알겠지? 자, 여기 수건 줄 테니까 상처 밑에 이렇게 받치고 있어줄래? 응, 그렇게 가만히 있어. 이제 부을게. <laughs> 따갑지. 미안해. 그래도 조금만 참자. 이렇게 안 하면 상처가 잘 안 낫거든. 상처가 제대로 안 나오면 흉터 남을 텐데 그건 너도 싫을 거 아니야. 거의 다 했으니까 조금만 참자.
자, 다 됐다. 잘 참았어. 반대쪽도 똑같이 할 건데 아까처럼 수건을 밑에 받치고 있으면 돼. 음, 음, 그렇게 가만히 있어. 이제 소독약 부을게. 반대쪽은 잘 참는데? 상처가 좀 작아서 그런가? <laughs> 그래도 잘했어. 흙은 대강 다 씻어냈으니까 이제 제대로 상처 치료하자. 어, 어, 소독솜으로 상처 부위 소독하고 연고 바르고 다리 좀 끝내자. 아마 아까 어느 정도는 소독이 돼서 좀 덜 아플 거야. 그래도 조금만 참아. 됐다. 이제 반대쪽. 됐다. <laughs> 잘했어요. 아까보단 좀 덜 아프지? 자, 이제 연고 바르고 끝냅시다. 다 됐다. 잘 참았습니다. 아팠을 텐데 잘 참았네. 수고했어요. 어, 여기 밴드 줄 테니까 연고가 어느 정도 마르고 나서 붙여. 상처 닿이지 않도록 조심하고. 아, 그럼 이제 팔로 넘어가자. 팔은 그래도 한쪽만 다쳐서 여기만 하면 되겠다. 그 치료하려면 교복 소매를 좀 걷어야 하는데 선생님이 소매 좀 걷어도 될까? 아, 친구가 직접 할래? 아, 그러면 선생님은 다른 수건 가져올게. 소매 걷으면서 잠시만 기다려. 다 걷었어? 아, 그럼 치료 시작할까? 똑같이 아까처럼 소독약 살살 부을 테니까 아까처럼 이렇게 수건으로 받치고 있어. 아, 여긴 또 아파? 여기 상처가 좀 커서 그런가 보다. 조금만 참자. 선생님이 금방 끝내줄게. 많이 아픈가 보네. 이러면 좀 나아? 이렇게 좀 불어주면 좀 시원해지니까 아픈 게 좀 덜하거든. 한 번만 더 할 건데 조금만 참자. 자, 다 됐다. 잘 참았어. 여기 좀 많이 아팠지?
흙이 좀 많이 묻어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좀 많이 부었거든. 아야! <laughs> 아, 미안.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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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그래도 흉터 남는 것보단 낫잖아. 야, 그렇다고 선생님을 때리는 게 어딨냐? 자, 다 됐다. 여기도 연고가 좀 마르고 나서 밴드 붙여야 된다. 마지막으로 얼굴을 할 건데, 그래도 다행인 게 얼굴은 많이 안 다쳤네? 크게 흉터 남거나 그러진 않겠다. 자, 여기도 그냥 가볍게 소독하고 연고나 바르자. 응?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냐고? 야, 그게 선생님한테 할 말이야? 아까처럼 아프게 해버린다. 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장난이야, 장난. 선생님이 장난도 못 치니? 너 다른 선생님한테도 그렇게 때리거나 그러면 안 된다. 선생님은 착해서 이런 거 넘어가지만 무서운 선생님도 얼마나 많은데. 누구였지? 너희 학년 수학 선생님인가? <laughs> 악명이 엄청 자자하던데? 응? 어떻게 아냐고? 그거야. 복도 돌아다니면서 너희가 하는 말 조금만 들어도 다 알 수가 있거든요. 생각보다 선생님들 그런 거 잘 알고 있다? 그냥 무시하고 아무 말씀 안 하셔서 그런 거지. 자자, 잡담은 여기까지. 얼른 얼굴 치료하고 끝냅시다. 너도 쉬는 시간 끝나기 전에는 교실로 돌아가야지. 응? 어? <laughs> 아, 다음 수업이 그 수학 선생님이야? 그럼 더 빨리 끝내야지. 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으니까 가만히 좀 있어. 잠시만 소독솜으로 소독해줄게. 그래도 여긴 흙이 안 묻어 있어서 그냥 소독솜으로 톡톡 두드려서 하면 되겠다. 이렇게 좀 톡톡톡 톡톡톡 두드려서 됐다. 자, 소독은 끝났고 연고 발라줄게. 됐다. 조금만 기다렸다가 아까 선생님이 준 밴드 있지? 그거 붙여. 지금 시간이 음, 거의 딱 맞춰서 끝냈네. 곧 종치겠다. 얼른 교실로 돌아가세요. <laughs> 그렇게 수업이 듣기 싫어? 그래, 뭐 하긴 선생님도 너희 나이 때에는 한창 수업 듣기 싫어하긴 했었지.
잠시만. 그러면 아, 선생님이 선물 하나 줄게. 아, 그게 어딨더라? 아, 여기 있네. 자, 손 내밀어봐. 짠. 이거 원래 선생님이 먹으려고 가져온 건데 특별히 친구 줄게. 이거 먹고 수업 열심히 들어. 알겠지? 자, 약속. 아, 아 그리고 또 이렇게 다쳐서 오면 혼난다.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보건실도 오지 마. 알겠지? 아, 거기 종이에 반번호랑 이름 써놓고 가세요. 어? 종 썼다. 얼른 돌아가세요. 그래, 조심해서 가. 영상은 재밌게 감상하셨나요? 의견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그리고 자기 전에 딱 하나만 더 봐주면 안 돼요? 히히.